여기 뭐힘거없고와뭔 찰밥이에요 뭔 찰밥이에요 어? 뭔 찰밥이에요 뭔찰밥이에지 말고 드세요 아 그래요 오늘 뭔뭔 날이다 여기 엄청나게 모여버렸네요 뭐 오늘 세라테만 먹어야 되는지 먹고 있어 지금 아 <웃음> 우리 <웃음> 안 구독자 뭔일계세요뭔세라타고 어, 세라테만 먹어야 되는지 먹어보라 지금 아 만나기 미안하네 만나기 드세요 자 오늘은 좀 여기 저숨쉬 보가 시끌벅적하네요 아침부터 오늘은. 저느러지리딩장님은느러지못 느러, 보러 가요? 느러지 수국 보러 갑니다 아 수국 보러? 예 네. 수국 수, 수국 인생사 찍으러 여기 승병부에 지금 다 직결한 대로 우리 오해이랑 봉장님이 오랜만에 봉을 쳤는데 1 9명참석은것 같네요 일단은 다 직결하는 대로 네, 출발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장마가 비가 소방 상태라, 비는 안 내리고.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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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날씨가 오늘 선선하니 좋네요. 오늘, 선선한 어, 우리 깜찍이 놀았네? 깜찍이 안 귀염이 안 있으니. 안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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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첫살떡 먹고, 이따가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오해란 본장님의 느르지 스튜라이딩브리핑 있겠습니다 오하고여자분들고 여자분들이 앞으로 갈 거고 남자분들은 어 많이 니다 하나 찍고요, 전체사람 하나 찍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미소기 누나 기준, 어 깜찍이 누나 기준. 자, 여기를 보세요. 하나, 둘, 셋. 늘어지. 자제. 예, 네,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보여요 본격적으로 출발합시다 오늘의 리딩은 우리 석경본 선생님하고 이현식 선생님 두 분께서 리딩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렛츠 고고고고 고고 고고 워워워어 역전은 18인 하도습니다아제발했습니다 수영인 시각 아침 7시 어 날씨가 흐려가지고 아주 나이들 가기 좋은 날입니다 카페를 지나서 이제 여기 산 쪽으로. 여기 오늘 기석식 몬스터드에요? 아, 네. 엄청 빨리 와보네요? 이야, 벌써, 벌써 영상포 도착합니다. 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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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아, 우리 강남 아, 여신님들, 아, 뭐, 아, 인정사령 달려보 어? 어? 인정사령 달려보래. 어? 뭐, 35로 막 달라보네요? 갑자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원래 좀뭐잘 달려버려요? 음, 어요 아니 그리고 얼마나 삼촌를 먹어버렸는가 지금 뭐초회수가 8천만이 넘어버려요? <laughs> 어? 우와, 대단해. 일발, 와 대단해 일만 7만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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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지안그러지게 갔다 오겠습니다 파이팅. 아, 이 a t t We've been since we were kids. You're not to swing my way, come out to play, me up, I'm always listening to the stories that we made while we were sipping 자 도로, 자 도로, 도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큰일니 아, 그래요. 홍산강 길게 따라갑니다. 나중 동방야, 약간 동방팽이한다. 자 늘어진 수국밭밭을 올라오신다. 어가 네. 자, 늘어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약간 늘어지 꽃길입니다. 축구 꽃길. 아름다워 불어요 네, 아름다워 보여요. 네, 정상적으로 올라가시래요, 끝까지. 내려올 때 찍혀요. 이뻐, 이뻐. 이뻐요. 이뻐, 이뻐. 네, 힘뻐요 네다 이뻐요. 야, 흠미 알려. 흠이 알려. 아, 늘어지 올라가는 깔딱가 필입니다. 깔딱까딱 어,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이야 좋다. 좋다. 한도가 보이네요. 아, 잘했어요. 자, 늘어진 전망대, 정상, 도착합니다늘어진 전망대, 소 후, 두 후, 직만개 후, 두오고약3 후, 4 0 지금 두 후, 두기두 후, 두 후, 두 그려. 느려. 야, 누 느려지까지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야, 야, 어디에요? 야, 느려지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수국과 신물나게 보고 가게요. 에이. 야, 좋습니다. 에. 네. s 자자자! 하나! 하나 둘 셋! 자, 한번 더! 자, 누룽지 화이팅! There's a lot to do in just a weekend. It's been a minute since we did. So I'm up to your expectations. You. Okay. I'll show you love. Okay. I don't need no steeple to prove that I need you in the morning. I won't wake up. I'm happy to make it up. So if I can't take you there, you'll bring Okay. okay.

옹이에요 옹이요. 옹이이안옹나영상이요 옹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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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요이 Ya, Yeah, boleh. vô 시아나 콩국수! 먹고, 이제 복귀합니다! 자도 들경합니다 자도. 영상감 예, 콧물 우리 맨님이 누나 에콧물잘 먹고, 복귀합니다! 감사합니다! Go, 네. g 네. 네. 야, 못같다 어, 기다리네. 기사 선수 오셨어요? 와.

네. 수고. 들힘내 예. 수고했습니다. 예. 자, 수고들 하셨다. 어디 갔지? 저갔 예, 아니야, 아니야. 아직도 한턱 먹고 마무리 할게요 다음 먹자. 영혼 말든 겠습니다 바이.